한 몸으로 행복한 공동체를 만들기 위한 방법. 하나님이 여기 계심을 알고 생각하고 말하세요. 내가 하는 모든 생각과 말이 하나님 앞에서 하는 것입니다. 나와 모두를 소중히 대해 주세요. 나를 소중히, 이웃을 소중히, 물건을, 건물을 소중히, 식물과 동물을 소중히, 하늘과 흙을 소중히, 함께 있는 분들을 사랑으로 섬기고 배려해야 합니다. 은혜롭고 행복한 말과 생각을 하세요. 일상으로 말해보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행복하세요. 하늘의 축복을 그대에게. 예배와 찬양, 기도와 묵상을 항상 기쁘게 가까이 하세요. 영적 전쟁을 해야 합니다. 부정적인 마음과 생각을 허용하지 말고 은혜로 열심히 물리치세요. 말씀을 나의 삶으로 사세요. 예수님의 말씀은 큰 복의 길이요, 온전한 구원의 길입니다.